광교 신도시 테크노밸리, 그리고 판교 신도시, 다산 신도시, 또 동탄의 테크노밸리, 또 평택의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, 그거 하나만 하더라도 대장동의 네 배가 넘습니다. 그렇지만은 제가 한 번도 조사받았다 소리 들어봤습니까? 제 주변의 측근들이나 공무원들이 조사받았다 소리 들어보셨습니까? 공무원들은 깨끗해야지만 국민이 행복하고 경제는 발전할 수 있습니다. 후진국으로 갈수록 더 공무원들이 부패하고 그렇게 합니다. 제 아내는 한 번도 법카를 써서 문제된 적이 없습니다. 내외가 다 같이 온갖 비리 부정으로 죄를 많이 지어서 지금 재판받는 것만 다섯 개 넘게 재판받고 있고 다 유죄 판결을 받고 있어요. 청렴영생, 부패 즉사. 공무원이 청렴하면은 영원히 그 빛이 날 것이요, 공무원이 부패하면 바로 즉각 죽는다. 깨끗한 살림을 살아야 우리 국민들이 행복해질 수 있죠. 저는 깨끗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. 민생을 살리는 민생 대통령이 되겠습니다. 제가 먼저 구호를 외칠 테니까 같이 주먹을 불끈 쥐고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 하면 된다! 하면 된다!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해보자! 해보자! 감사합니다.